뭉치의 개팔상팔. <laughs> 뭐지? <laughs>
에휴, 진짜.
어? 야.
뭉치 살살 먹어야지.
그래. 좀 있으면 팅팅이도 태어나가지고 손에 있는 건 뭉치한테 막 맘마도 주고 이렇게 할 건데 그렇게 먹으면 돼, 뭉치. 안 되겠다. 여보 시작해라.
뭉치 살살 먹어야지. 사자처럼 살살. 조심스럽게.
어이구, 옳지 잘해.
아, 어허.
팅팅이 애기 손이 아야 하겠어 안 하겠어, 뭉치?
뭉치 호로록.
<laughs> 너무 뭉치 너무 지긋한가 아이가. 호로록. <laughs> 아이고 잘했어. 나는 한 개 안 주나?
호로록 가져가라.
응. 그래도.
뭉치 봤지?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맛있다. 뭉치가 침을 흘릴만 하다. 아니, 먹으면 우리 애기 왜 계속 걔한테 줘? 너 먹어, 너. 너 커야지. 쟤는 다 커서 이제 더 크면 안 돼. 아, 뭉치 그 잊지 마. 그 있으면 계속 애가 주잖아. 봐봐. 안 떨어져? 그 냈다 주 던지 갖고 걔 다 주고 있다. 아이고, 우리 개는 막 복 받았네. 복 받았어. <laughs> 둘이 뭐 하고 있었어? 응? 아빠 몰래 멍멍이 까져주고 있었어?
뭉치 먹어. 먹어.
뭉치.
침 흘리지 말고 먹어.
그니까 아기가 준대.
아기.
아기 다시 줘.
마음이 바뀌었어.
뭉치. 그래.
<laughs> 그새.
둘이 뭐하냐? 엄마. 뭉치 가.
뭉치 먹어.
뭉치 먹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laughs> 어떻게 찍어야 돼? 먹었어?
먹었어.
근데 왜 안 먹은 척해? 넌 줬어? 왜 안 준 척해? 줘라. 너.
엄마야, 엄마야, 이게 뭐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야, 우리 뭉치가 뭘 가왔어요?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할매 집에 선물 가왔어요. 아이고 내 집에 왔죠. 응? 아, 저 포장 봐.
멍멍이 줄 거야? 오, 웬열?
아이고 오빠로 갖다 주네. 어? 오빠 줬다 뺏고 가더만. 아, 우리 뭉치 오늘 기분 좋겠네. 동생한테 깎아 얻어먹고. 응. 유연아, 아이고야, 오빠 까자도 주고야. 우리 뭉치 오늘 기분 좋겠다, 야.
걔는 지금 까자만 뜨 보고 있다.
응.
어? 응? 부서졌네?
오빠 죽기라. 아이고, 아이고, 오빠 죽기라.
정말 오빠 준다. 아이고야.
아이고, 호로록 해, 뭉치.
호로록, 호로록, 어이구, 호로록.
옳지. 어이구. 아이고, 이삐들.
아도 착하고 개도 착하고.
그러니까.
자꾸 죽기라. 아이고야. 어이구야.
오. 아이고, 잘한다.
하하, 참네. 누가 시키면 이래 하겠나, 그자? 아이고, 잘하네, 우리 새끼들.
다 줄 거야.
어이구,
아니, 다 주면 안 돼.
많이 줬다, 이제. 그만 줘라, 니 무라.
어. 어.
이제 오빠 그만 줘도 된다. 아이고, 지 입도 벌리고 있다. <laughs> 뭉치 주면서 지 입도 일하고 있다. 니가 먹어.
주는 게 재밌어갖고 계속 줄라 할 것 같은데.
응, 응.
그만 마지막으로 먹어.
아이고야, 오빠 또 주네. 뭐, 또 할 거야?
안 돼, 딸, 안 돼. 이제 그만.
이제 니 먹어. 응. 응, 니가 먹어. 이제 오빠 그만 줘. 오빠는 안 돼.
아니, 안 그래도 그 뭉치가 다 먹어, 딸. 어? 거의 뭐.
계속 이연이만 따라다니겠네, 이제. <laughs>
아, 상상도 하기 싫다.
오늘부터 절친인가?
<laughs> 오늘부터 절친 1일째.
이제 봐라. 이리 되면 이제 이연이만 따라다니는 기다. 그지? 너무 잘 먹네. 안 돼, 이제 그만 먹어야 돼, 오빠.
이제 그만해야 돼, 딸. 이제 그만.
링크가 없어. <laughs>
이봐라, 이봐라. 이 할매한테 옷 꽃별이 난거 한 봐.
계속 줘.
뭉치.
우리는 그만 주는데.
아빠가 아기 말 잘 들으라 했지? 내 이런 날이 늦게 오길 바랬는데 벌써 왔비다니. 큰일 났다, 이제.
아, 오늘 까자 처음 이래 딱 줘보자.
응.
응.
신기하다.
오, 그래. 어, 그래. 어이가?
아이가 참.
아이고, 아이고야, 손 있는 데선 조심하네. 엄마 너무 신기하다. 금방 내가 고기 줄 때는 안 그랬거든. 이빨이 손에 닿더라고. 근데 우리 이은이 거는 설렁 잘랑 하다 본다, 야.
안 돼, 딸. 그만 줘. 이제 한 봉지 다 먹었어.
아이고, 다 먹어, 다 먹어.
안 돼, 안 돼.
눈을 봐라, 없잖아.
봐라, 없지?
아, 근데 너무 신기하다, 우리 뭉치. 그 이은이가 준 게는 세상에 살랑 받아먹네. 어이구, 이쁘라. 이 할머니는 고기 줄게 막 손을 막 이빨에 대고 하더만은. 응?
<laughs> 딸 왜 다 먹었다고 던지기나?
알지?
어?
너무 잘하네.
아, 망했다.
응?
할매 집이니까 해.
응? 다 풀어?
<laughs> 대신에 우리 집에서는 하면 안 돼, 딸. 어?
에에에에. 에에에.